오늘 수능 본 친구들 진짜 고생 많았고 이제부터 네 세상이야. 내가 너를 위해 Press for you 비트 주세요. Airdrop the bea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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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여, 아, 아.
피투피 중앙화를 탈피, 중개자는 도피, 은행들은 unhappy. 빠 신뢰 문제는 불가피, 중고나라 벽돌 담을 못 믿지 해피 회피 절대 못 믿지 깊이 깊이 손으로 사토시 make a revolution. 얼굴도 몰라 secret boy 쌍고피 밤새 고피 비트코인 is born in the world.
He solved the problem, generous problem, double spending problems, no more problems.
지금 아닌 my life, my soul, my channel, hardcore, many cool, like a girl. Please my channel, mining, mining,
ten to six,
mining, mining.
보상 따위 바란다면 어서 대피.
나는 이런 내가 안 창피, 너나 창피. 어차피 우승은 in my pocket. To my either wallet, show me the coin, 매, 사, 노, 뚜뚜뚜.
이제 막 시험 끝낸 친구들한테 이런 말 하기 좀 그런디 블록체인 공부해봐요. 이게 꼭 돈이 되는 건 아닌데 안다고 투자를 또 잘하는 것도 아닌데 그래도 공부는 머리가 돌아갈 때 해야지. 나이 먹으면 뇌가 곤란해. 공부해서 남 줘요? 아이씨, 나 방금 꼰대 같았어, 이씨. 어쨌거나 누나가 들려주는 블록체인 듣고 디스해봐. 배틀 받아준다. 마지막으로 수능 끝난 기념으로 하나만 부탁하자. 구독 좀 눌러주라. 눌러주라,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구독 좀 눌러주세요.
누나가 들려주는 블록체인.